안녕하세요. 청년농부 박우일입니다. 제가 농사짓고 있는 경기도 포천 일동은 이제 최고 온도가 이십육 도, 이십칠 도 이 정도, 딱 이 정도까지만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, 일하기가. 그래서 지금 고추밭에 와 있고, 오늘은 고추에 살균제를 주러 왔는데, 이 이후에는 배추가 저의 주 메인 농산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배추밭보다는 조금 덜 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번에 살균제 줄 때 어, 지금부터 한 시월 말까지 한 달 정도, 앞으로 한 한 달 정도가 남았는데, 어, 주로 배추밭에 더 자주 갈 것 같으니까 내우성 약을 주자 싶어가지고 이거 메가킹 들고 왔습니다. 메가킹. 메가킹은 고추에는 탄저병만 적혀 있고, 이 메가킹 특징이 트리아졸계 침투 이행성 살균제로 예방 및 치료 효과가 뛰어나며 살균 범위가 넓어 주요 병해 동시 방제로 경제적입니다. 어, 그리고 약제 처리 후 작물체, 작물체 내로 신속한 흡수 및 이행이 이루어져 내우성이 강하고 약효가 오래 기간 지속됩니다. 어, 세 번째, 적용 병해가 넓고 타약제에 의한 내성균에도 방제 효과가 우수하며 어, 내우성이 강력해 약효가 오래 지속됩니다. 다른 약에 생긴 그 내성균에도 효과가 있고, 그리고 내우성이어서 약효가 조금 오래 간다. 그래서 이 메가킹을 선택했습니다. 고추 농사만 짓는 분들은 뭔 약을 치든 어, 좋은 약 잘 골라서 치시면 되겠지만, 저처럼 이렇게 고추 하다가 다른 작물로 넘어갈 때 아쉽게도 백 퍼센트 신경을 못 쓰는 분이 계시다면은 이 메가킹처럼 내성균에도 효과가 있거나 내우성인 살균제 선택하셔가지고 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이제 고추를 아마 한 두 번 정도 더 수확을 하고 끝낼 것 같습니다. 두 번 아니면 뭐 끝고추까지 해가지고 세 번 정도 수확을 하고 올해 고추 농사는 끝이 날 것 같아요. 뭐 내우성이거나 아니면은 내성균의 효과가 좋은 약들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몇 개 찾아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, 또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